안녕. 캐리앤북스의 모모예요. 오늘의 이야기는 받아쓰기 백 점의 비밀.
다 함께 놀아봐요. 신나게 즐겁게 캐리티비.
아, 두 개만 맞으면 백 점인데 정말 아쉽다.
어, 난 엄마가 팔십 점 맞아오라고 했는데 육십 점 맞았어. 혼나면 어떡하지? 어.
아, 진짜 너무하네, 어? 나는 말이야. 짠! 나는 빵점이라고. 아, 나야말로 엄마한테 어떻게 말하냐. 아우.
오늘 일찍 끝나는데 숭이 엄마한테 맛있는 거를 좀 사간다고 할까? 에, 자. 여보, 오늘 내가 일찍 끝나는데 뭐 먹고 싶은 거 없어요? 지금 사갈게요. 슝. <laughs> 숭아, 엄마가 회사에 보내야 될 것들이 많아가지고 이거 가지고 놀고 있어. 그럼 엄마가 일 끝나고 숭이랑 놀아줄게. 알겠지?
어, 네, 엄마. 어, 누구지? 어, 엄마! 아빠한테 문자 왔어요!
어, 숭아, 엄마 지금 너무 바빠서 숭이가 좀 확인 좀 해줄래?
어, 알겠어요, 엄마. <laughs> 자, 아빠가 뭐라고 왔지? 어? 우와, 맛있는 거? 그러면 내가 먹고 싶은 걸 적어야지. 여보, 오늘은 맛있고 바삭바삭하고 부드러운 치킨 사오세요. 히히히. 슝! <laughs> 보냈다. 오늘 저녁은 맛있는 치킨이겠구나. <laughs>
어, 문자 왔다. 에. 어? 이게 무슨 말이야? 더러운? 에? 오, 여보가 기분이 별로 안 좋나? 음, 어, 그럼 여보가 좋아하는 꽃을 사들고 갈까? <laughs> 룰루룰루룰루룰루. 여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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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요. 호호호. 어, 여보 왔어요? <laughs> 어, 여보, 여보가 기분이 안 좋아 보여서 오늘 여보를 위해서 꽃을 사왔어요. 받아요. 자, 우와, 웬 꽃이에요. 너무 예쁘다. 역시 우리 여보가 최고예요, 최고.
아빠! <laughs> 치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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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킨 어딨어요? 치킨, 치킨, 치킨!
응? 무슨 소리야, 치킨이라니?
아, 제가 문자 보냈잖아요. 치킨 사오라고.
아, 그게 숭이였니? 음, 맞춤법이 다 틀려서 무슨 소린지 하나도 못 알아들었어.
으, 으, <laughs> 어, 치킨 먹고 싶었는데.
그러니까 앞으로 받아쓰기 공부 열심히 해야 돼. 그래야 다음에 치킨을 제대로 먹지.
아, 에, 네, 알겠어요, 아빠.
캐리티비 러브 콘서트 이천십팔은 계속됩니다.
쭉! <laughs> 아빠, 아빠,
저도 러브 콘서트 보러 갈래요, 네? 음, 러브 콘서트? 어, 받아쓰기 백 점 맞으면 아빠가 쏠게.
우와, 진짜요?
예쁜 루시 누나를 볼 수 있다.
<laughs> 지금부터 열심히 받아쓰기 공부를 할 거야. <laughs> 모, 모자. 어, 이거는 마, 늘, 모, 레, 성. 어, 이렇게 쓰는 거구나. <laughs> 어, 그런데 우리 엄마 이름은 뭐였더라? <laughs> 모, 모, 으아, <laughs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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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 어, 음, 나 이거 한번 써볼까? 자, 자, 이거는 딸기니까, 음, 딸, 기. 어, 이거 맞지? 저거는 오, 이. 음, 저거는 오렌지니까, 자, 오, 렌, 지. 오, 나 이제 좀 잘하는 것 같은데. 아빠! 아빠! 저 백 점 맞았어요! 백 점! <laughs>
<gasps> 뭐라고? 백 점?
이것 봐요! 백 점이라고요, 백 점!
우리 숭이 받아쓰기 공부 정말 열심히 했구나.
그럼요. <laughs> 이제 러브 콘서트 데리고 가는 거죠?
그럼 아빠랑 같이 가자.
야호! <laughs> 그렇게 나는 러브 콘서트에 갔다. 예쁜 루시 누나를 봐서 정말 행복했다. 다음엔 받아쓰기 백이십 점을 맞아볼까? <laughs> 아빠 사랑해요. <laughs>
우리 친구들은 어떤 걸 잘하고 싶나요? 모모한테 댓글로 알려주세요. 그럼 모모는 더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. 안녕!